네, 안녕하세요. 자, 원터치 장기 급장기 대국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 기마 대 후수 원악마 대국이고요. 자, 진마 쪽 찾기를 여는 이유는 상대가 이렇게 좌측에 찾기를 열게 되면은 기위쌍이 나가면서 타겟팅을 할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은 뭐 이렇게 올려서 상대가 갔을 때 상이 뭐 뛰어 들어간다거나 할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밀게 되면은 상대가 먹는다 하면은, 네, 지금 먹지 않는데 먹는다 했을 때는 상이 취하면서 장군수에 마가 병을 또 노출시킬 수가 있고 상이 살을 또 취하는 길이 있습니다. 자, 지금은 보강을 하셨기 때문에요. 바로 자, 밀어서 상대가 먹게끔 한 다음에 차가 밑에 있던 차가 두 칸 들어서서 삼선을 장악하게 되면은 비록 제 졸은 희생이 될 수 있지만 오히려 자리를 잡고 상대 병력을 묶어놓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뭐 차를 한 칸 내려서 상장에 상대 살을 취해볼 수 있는 포인트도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아니면 우측에 있는 차까지 뽑아내서 좌측으로 달려갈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는 보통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자, 차를 이렇게 달려가게 되면요, 마가 나온다 하면은, 지금은 오른쪽에 있는 마가 진출하네요. 자, 그러면은 뭐 눌러서 갈 수도 있고요. 자, 지금은 뭐 눌러볼 수도 있고요. 이렇게 차가 두 개가 붙어버리게 되면은 항시 마가 떴을 때 양거리가 되는 부분을 조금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 지금은 상대표가 이렇게 넘어오셔서 잡으러 오셨는데요. 자, 이럴 경우에는 조금 공격적으로 나선다 하면은 상으로 쳐서 마가 진출해서 장군수 해서 명 막은 다음에 투입을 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 상대는 상대 목적도 중요합니다. 포가 넘었다는 거는 찾기를 열어서 장군수를 부른 다음에 오른쪽을 공격하겠다라는 거니까 거기에 맞춰서 상대도 공격의 수가 있다라는 거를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은 초에서 발빠르게 공격을 먼저 나가기 때문에 일단 병을 먹으면서 장군수가 나온다는 거죠. 거기에서 이제 어떻게 대비를 하는지 유무를 확인한다는 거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자, 마가 이렇게 뛰어 들어가면서 대를 요청을 하게 되면은 상대 이전 이 중앙에 있는 병력들을 어떻게든 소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가서 포다리를 일단 끊는다는 목적도 있고요. 이렇게 가게 되면은 정리를 하면은 마가 뛰어나왔을 때, 아, 지금 이렇게 하지 않나요? 자, 그러면은 차를 올리셨거든요. 취하게 되면 마가 먹고 먹었을 때, 자, 여기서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뭐 취해도 되고요. 중앙졸 밀어서 상대포를 넘기게 한 다음에 먹고 가도 뭐 순서상 큰 무리는 없는데요. 자, 교환을 하는 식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병으로 취했다라면은 이거는 오히려 밀어서 포가 넘어갈 수밖에 없게끔 한 다음에 이제 취한다는 거죠. 수순이 조금 잘못되신 것 같거든요. 대응이. 마가 나와서 보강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 포가 이렇게 넘어가면서, 자, 지금 포가 넘어와서 양차를 걸겠다라는 거거든요. 조심해야 되는 게 먹었을 때 씌우면은 먹고 장군의 대비수가 어렵거든요. 자, 양차를 걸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일단 먹고 장군의 대비수가 오른쪽이냐 왼쪽이냐인데 차가 붙어서 장군, 붙어서 장군. 그렇기 때문에 자, 차를 걸러 오셨지만 오히려 이렇게 차를 붙여서 장군 하면은 반드시 차를 붙여야 되거든요. 차를 붙이게 되면은 자, 그랬을 때는 이제 먹고 장군 해도 되고요. 여기서는 오른쪽으로 당겨가게 되면은 먹는 데 했을 때 외통이란 말이죠. 자, 여기서 조금 더 좋은 수를 보자면 당겼을 때 먹는다면 외통이죠. 자, 이렇게 가서 자, 먹고 싶은데 먹을 수가 없습니다. 대응을 하고 싶은데 장군수가 나온다는 거죠. 자, 이거는 이렇게 해서 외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 복귀를 하자면요. 자, 먹게 되면은 아까와 같이 먹고 들어가는 외통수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대응수를 뭔가 차를 뭐 이쪽이나 이쪽으로 뭐 이동을 해야 되는데요. 자, 그랬을 때 오른쪽으로 틀면서 장군을 하는 겁니다. 오게 되면은 다시금 가서 장군수에 뭐 이렇게 틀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양차를 다 빼면서 살아가고 공격 포인트도 잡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아마도 대응을 여기서 조금 더 볼게요. 갔었을 때 밀어보게 되면은 먹게 되겠죠. 장군수에 먹고 장군수에 내려가겠죠. 그 다음은 이렇게 상이 뛰어넘으면서 장군수에 뭐 상이 나오거나 마가 나와야 되는데, 그때는 뭐 상장 이렇게 볼 수 있고, 아마도 이런 식의 전개가 흘러가게 되면은 결국 한에서 손해가 발생했어서 지금 당장 외통은 아닌데 이렇게 먹고 나면은 조리 차를 먹고 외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대국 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선수 기마 대 후수 기마 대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에서 기마 축착기 열고 마진출 포 넘겼고요. 자, 지금 포를 이런 쪽 기마 쪽 포를 넘겨서 상까지 진출하는 상황입니다. 자, 마진출하고, 자, 다음은 상이 나갈 수가 있거든요. 자, 상이 나갔을 때 우측에 대한 이 병을, 자, 이렇게 지금은 막아 있고 상이 취하게, 막아 상을 취하면은 포를 가지고 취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보통 여기선 상으로 병을 친다거나 뭐 상으로 병을 친다거나 이렇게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데, 지금 당장에 그런 수는 생각하지 않으셨고요. 그래서 먹었던 상을 귀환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상대 차가 이렇게 돌아와서 양득을 조금 고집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넘어가서 이제 포를 넘기고요.
자, 포를 이쪽 배치. 자, 지금은 상이 뭔가 치고 났을 때는 상이 뭐 나갈 수도 있고 하니까, 자, 포를 일단은 한번 넘겨볼게요. 이탈을 하게 되면은 지금 이쪽에 대한 양득을 조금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지켜서 가도 되고요. 따라와서 먹고 가겠다 생각해 보는 겁니다. 자, 상으로 이렇게 치게 되면요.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앙상이 뜨면서 상대 차랑 마 이렇게 동시에 양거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우선 먹고 가는 게 선수가 되는 겁니다. 자, 상대도 이렇게 양득을 취하러 오셨지만 지금은 이렇게 먹어줄 수도 있고요. 상으로 빠져나오면서 차와 올라왔던 차를 걸고 상을 노릴 수가 있는데, 자, 오히려 지금 상길에 지금 차를 못 보시고 말을 취할 수는 있지만요. 아, 취하지 않네요. 자, 그러면은 차를 가지고 병을 취하고요. 다시금 넘어가면은, 예, 그때는 말을 뭐 뒤로 뭐 밑으로 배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손해를 보시는 장면이기 때문에 차가 하나가 차이가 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포를 우선 이렇게 배치를 해서 네, 결국 기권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처음부터 조금 보게 되면은요. 자, 이렇게 먹었을 때 말을 가지고 취하게 되면은 포가 따라와서 먹기 때문에 최소한 뭐 한 번 더 공격은 해볼 수는 있거든요. 먹는다 하면은 그때는 포다리가 끊기게 되니까 차를 한 칸 올려서 차후에 포가 다리가 없게 되면은 취해가지고, 예, 대차 상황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뭐 마가 지금은 나가서 이렇게 보강을 하는 식으로 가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뭐 교환을 하더라도 마가 따라 내려가면서 상대 상까지 다시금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선수가 계속 뭐 살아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자, 이렇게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당장 병 하나로만 희생으로 끝냈습니다. 자, 그리고 차를 이제 교환을 하고요. 자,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앙상이 뜨면서 양거리가 되는 차와 마가 동시에 걸리는 자리가 왔는데, 상대는 지금 좌측에 힘을 실어서 공격 왔는데 더 큰 기물에 있는 쪽으로 공격 포인트를 초가 공격을 시작했기 때문에요. 아무래도 여기에 대한 대응을 해야 되고, 지금 좌측 부분은 후순위로 밀리기 때문에 먹는다 하더라도 상이 빠지면서 차를 걸고 이쪽 좌측에 상을 걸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 뭔가 대비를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 하더라도 먹고 먹을 수가 없는 겁니다. 상이 있어서. 그래서 나오게 됐을 때 뭐 빠지게 되면은 뭐 그때사 먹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렇게 하더라도 후속 공격이 계속 살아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상기를 보지 못하시고 희생이 되니까 결국 대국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